제품 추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관리자 페이지에서 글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현재 두 가지의 제품이 홈페이지에 노출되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품을 추가하는 방식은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제품 페이지를 복제를 하고 그 복제된 페이지를 새로 업로드할 내용에 맞게 수정을 함으로써 추가를 하도록 합니다. 그럼 기존에 있던 페이지를 복제를 함으로써 제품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제품에 마우스 오버를 하면은 복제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복제된 제품은 임시글 형태로 복제가 되고요. 우측에 편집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페이지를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세팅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이쪽에 제품명을 수정해 주세요. 새로 업로드할 제품명을 이쪽에 입력해 주시고 먼저 Publish 버튼을 클릭해서 임시글 형태였던 제품을 공개해 줍니다. 그리고 우측에 내용도 새로 업로드할 제품에 맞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 텍스트도 동일한 방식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왼쪽에 에디터가 잡힐 때에는 비주얼 모드가 아닌 텍스트 모드로 꼭 선택을 해주시고 해당 내용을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수정은 마우스 오버를 하시고 우측에 연필 모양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쪽에서 클릭하신 다음에 새로운 이미지를 가져오셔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저는 미디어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미지를 아무거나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변경이 됩니다. 제품 특징에 대해서도 사용법에 대해서도 맞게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영상 같은 경우는 이쪽에 영상 아이콘에 오른쪽에 연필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왼쪽에 링크라고 lightbox가 보이실 텐데요. 이쪽에 톱니바퀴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lightbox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요. 이렇게 비디오 URL을 수정할 수 있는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링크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업로드할 비디오 링크를 이쪽에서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현재는 이렇게 mp4 파일 상태로 지금 서버 자체에 올린 상태입니다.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링크를 어떻게 가져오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관리자 페이지에서 미디어를 클릭해 주세요. 새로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영상 하나를 가지고 옵니다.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는 임의의 영상을 아무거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파일 크기가 지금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작은 영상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을 가져오게 되면은 list up이 하나 됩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고 우측에 파일 URL이 보이실 텐데요. URL 복사를 하신 다음에 링크를 수정하실 거면 이쪽에 링크 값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영상을 이 아이콘을 클릭할 경우 이 보여지는 영상이 아까 추가한 링크에 맞게 보여질 겁니다. 뒤에 백그라운드 이미지도 새로 추가할 제품에 맞게 수정이 돼야 될 텐데요. 이 버튼을 클릭하시고 스타일 탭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쪽 이미지 영역에서 이미지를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내용도 새로 업로드할 내용에 맞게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수정을 다 하셨으면은 업데이트 버튼을 클릭해서 최종적으로 저장을 해줍니다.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두 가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한 가지는 첫 번째 상단 메뉴에 메뉴명을 추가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프로덕트 페이지에 왔을 때에도 이쪽에 새로 추가한 제품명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메뉴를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메인 메뉴와 서브 메뉴에 새로 업로드한 제품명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페이지로 다시 오셔서요. 외모에 메뉴를 클릭해 줍니다. 이쪽에 드롭다운 메뉴를 클릭하시면 내비게이션 메뉴라고 해서 메인 메뉴가 있고요. 프로덕트는 아까 2차 서브 메뉴로 보여드린 부분입니다. 먼저 메인 메뉴에 제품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클릭해 주시고 새로 업로드한 제품명이 이쪽에 보이실 텐데요. 체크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메뉴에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렇게 될 경우 새로 업로드한 제품명이 맨 하단에 배치가 됩니다.
Drag and drop으로 메뉴를 위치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메뉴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저장을 해줍니다. Product 메뉴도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메뉴가 잘 추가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메뉴에 이렇게 새로 추가한 제품명이 보이시고요. 서브 메뉴에도 새로 업로드한 제품명이 보이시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존 제품을 복제해서 복제한 제품 페이지를 새로 업로드할 제품에 맞게 수정을 함으로써 제품을 추가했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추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